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용불량 상태에서도 편의점 유심으로 알뜰폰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과거에 통신요금 미납 때문에 혹은 예상치 못한 신용 문제 때문에 휴대폰 개통에 어려움을 겪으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알뜰폰 선불 유심으로 간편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편의점에서 유심을 간편하게 구매해서 바로 개통하는 방법입니다. 신용불량자 분들이 알뜰폰을 개통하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모든 것, 지금부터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그럼 왜 선불폰이 유리할까요? 선불폰은 복잡한 신용상태나 과거 요금 미납 이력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아요. 외국인 개인회생 중인 분들도 본인 명의로 개통할 수 있다는 사실. 게다가 기존에 사용하던 휴대폰 그대로 복잡한 절차 없이 유심만 바꿔서 선불폰으로 개통하면 되니까 경제적인 부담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준비물은 무엇이 필요할까요? 준비물도 생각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등 원본, 그리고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네이버, 카카오, 토스 같은 간편 인증 앱 중 단 하나만 있으면 모든 준비 완료. 아, 중요한 유심은 집 근처 가까운 편의점 CU, 이마트24 등에서 손쉽게 구매할 수 있어요. KT망을 사용하는 알뜰폰을 원하신다면 CU나 이마트24에서 연두색 KT 바로유심을, LG망을 사용하는 알뜰폰이라면 이마트24에서 검은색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요금제입니다. 선불 396 요금제는 적당한 데이터 제공량으로 39,000원으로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45,900원인 선불 459 플랜으로 LTE 20GB를 기본 제공하고 추가적으로 무제한 사용 가능해서 인기가 많습니다. KT망 전용이니 참고해주세요. 선택 770 플랜은 기본 11GB를 제공 후 다 소진해도 매일마다 LTE를 2기가씩 제공합니다. 속도 걱정 없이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어요. LG망도 KT와 같은 가격에 다양한 요금제가 있는데요. 속도 빠른 무제한으로 매일마다 LTE 기본 5기가를 사용하신 후 소진 시 5Mbps 속도로 느려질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한 번에 100GB 제공 후 5Mbps 무제한인 KT망 비디오 플랜도 있으니 패턴에 맞게 골라주세요. 개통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오프라인 개통과 온라인 셀프 개통. 먼저 오프라인 개통입니다. 만약 본인 인증 수단이 없다면 아쉽지만 오프라인 방문을 고려해야 합니다. 아래 댓글로 문의하시면 집에서 가장 가까운 방문 개통 안내드립니다. 그 다음 온라인 셀프 개통입니다. 모바일이나 PC에서 성소선불폰.com으로 접속합니다. 먼저 화면에 개통하기를 찾아 클릭합니다. KT망과 LG망 중에서 원하시는 통신망을 선택해주세요. 간편 앱을 선택하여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기존의 미납 연체 상태에서도 인증이 유효하니 진행해보세요. 가입 유형을 차례대로 선택해주시면 되는데요. 체납이 있는 고객분들은 후불은 불가하니 선불로만 가능합니다. 유심 정보의 경우 미리 편의점에서 구입하셨다면 유심칩에 적혀있는 내용을 입력하시면 되는데 헷갈리시거나 어렵다면 채널이나 연락처로 말씀해주세요. 요금제는 앞에서 말씀드린 종류를 검토 후 고르실 수 있어요. 신규 개통의 경우 원하시는 희망번호 4자리를 입력하신 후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후 사전 체크를 진행하여 확실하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실패가 떴다면 담당자가 바로 확인을 안내드릴게요. 모든 절차가 끝나고 개통이 완료되었다면 요금을 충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선불 방식은 충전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앤텔레콤 멤버십 K망 또는 L망을 설치 후 번호를 입력하시면 잔액 조회, 충전 가상계좌 서비스 변경 등을 활용하실 수 있으니 꼭 설치해주세요. 더 자세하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카카오톡 채널 성소선불폰이나 전화 010-2507-3050으로 부담없이 문의하시면 상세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자, 오늘은 신용불량자 분들도 알뜰폰을 편의점에서 유심으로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더 이상 복잡한 통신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알뜰폰을 이용해보세요. 다음번에는 더욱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선불폰 개통의 모든 것 성소 선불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